다니엘서 4장에서는 이 나됨의 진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계시는 그림 언어로 되어 있죠. 그래서 누구든지 쉽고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계시를 어렵게 꼬아서 얘기하는 사람을 주의하십시오. 당연한 걸 요리조리 교묘하게 얘기하는 건 사기꾼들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시를 이리 맞추고 저리 맞추고 짜집기 하는 사람들은 대개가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다니엘서 4장은 왕의 찬양으로 시작해서 왕의 찬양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그 한 중간에 왕이 꿈을 꾸고 꿈에 대한 해석이 나오고 거기에 꿈이 응하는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결국 왕의 얘기는 나의 얘기입니다. 우리 모두는 내 마음대로 살거든요. 예, 예배를 드릴 때도 내 마음대로 드리거든요. 예, 이런 것을 다 종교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다니엘서 4장은 제국의 나로부터 진정한 나, 나됨의 나 또는 I am으로 어떻게 회복되는가 하는 얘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꿈은 땅 중앙에 아주 높고 큰 나무가 있습니다. 잎사귀와 열매가 풍성해서 새와 짐승들이 거기에 깃들고 그것으로 살고, 근데 하늘의 순찰자가 나타나더니 나무를 베고 그 세계를 파괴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파괴되는데 뿌리, 즉 그루터기는 남겨두어라. 즉 우리의 뿌리는 하나님 형상입니다. 그것이 이스레졌고 풀 속에서 짐승과 더불어 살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가 지나면, 7대라는 것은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회복이 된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해석에서는 황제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십니다. 또 이 나무의 세계는 황제의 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제국이 파멸됩니다. 파멸되지만 그루터기는 남아있고 그것이 7대를 지난 후에 이 자연에서 본래로 돌아가서 7대를 지나면 하나님이 통치자이시며 이 세상의 제국의 통치자가 이 우주 만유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당연하게 하나님이 주권자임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임을 만나게 될 때 사람은 사람의 자리를 찾게 되고 사람이 사람의 자리를 알게 될 때가 사람됨의 복이 회복되는 때입니다. 그것을 깨달았을 때 견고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 제국의 게임에서 우주의 만물의 원리를 따라 조화롭고 흘리면서 생명을 누리는 이런 전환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4장의 총결론은 왕이시여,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공의를 행함으로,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고요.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이것은 인간관계입니다. 그리하면 왕의 평안함이 장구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의 길에 들어섰을 때 그것에 거역하는 이 제국에서의 그 아픔, 하나님의 원리가 원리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이 아픔, 이것이 십자가죠. 그 아픔을 지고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 때 그곳에 우리의 생명의 영생의 장구함이 나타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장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슴으로 이 땅을 살면 이 땅의 아픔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십자가. 그것을 품는 사람은 약한 자, 가난한 자, 이 땅에 소외된 자에게 긍휼을 나누게 되는 것이고, 왕이시여, 이것이 왕의 평안함이 장구한 길입니다 하는 것입니다.